이천십칠 년에 리얼미터에서 조사에 따르면 자사고를 폐지해야 된다는 국민의 의견이 거의 육십 퍼센트에 육박해요.
네.
그럼 왜 그러느냐는 얘기죠. 입시학원이다. 또 하나 입시학원으로 전락했고, 가진 자들이 결국은 자사고를 입학을 통해서 자기들의 신분을 갖다가 유지시키는,
자사고는 이제 폐지돼야 된다는 기조긴 한데 또 교육청의 자세에 대한 저희가 비판의 성명을 냈었던 거거든요.
전북이 그야말로 자사고 존폐 논쟁의 격전장이 되고 있습니다. 정치권 그리고 전교조 전북지부, 시민단체에서까지 강한 경고의 메시지를 날리면서요. 논란이 오늘 더 불붙은 상황입니다. 예, 먼저 정치권의 입장이 지금 어떤가요?
상산고를 교육의 요람이고 전북에서는 자랑할 수 있는 교육 인프라로 성장을 했는데 상, 상산고가 이거를 그냥 폐지할 수 없다.
네, 네, 네.
뭐 안 좋은 것들이 있다면은 그런 거를 다 이렇게 쳐내가면서 좋은 자사고로 좀 가져가자.
음, 전교조의 입장도 있었어요.
지금 논란의 초점은 자사고가 필요하냐 필요치 않냐, 이 부분에 대한 초점이 맞춰져야 함에도 불구하고 자사고 심사를 하는데 팔십 점이냐 칠십 점이냐 이거에 초점이 맞춰지고 있다는 부분이거든요.
네. 네. 네.
그런데 현재의 뭐 비단 상산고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자사고는 소위 말하는 좋은 대학, 스카이를 얼마나 많이 들어가느냐라고 하는 입시 학원으로 전락을 해버렸다는 거죠.
네.
자사고를 입학하기 위해서 초등학교 말부터 또는 중학교 때부터 시작하는 엄청난 사교육비를 초래하는 원인이기도 하다.
자사고를 완전히 폐지해야지 점수라는 걸 둬서 넘어갈 수 있도록 또 다시 재지정되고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느냐. 계기가 이명박 정권 때 이제 이천십 년도에 만들어지고 지정한 건데 대학의 서열화가 아니라 이제 고교의 서열화까지 부추긴다.
네. 어, 네, 네.
자사고를 들어가기 위해서 또 학비도 많이 쏟아지고
음, 전북에 있는 시민단체들도 이렇게 폐지를 해야 된다라는 입장을 밝히면서도 전교조와는 또 살짝은 좀 다른 입장이라고 들었거든요.
네.
저희도 기본 기조는 자사고는 이제 폐지돼야 된다는 기조긴 한데 저희가 비판하는 거는 이제 그 내용이 아니었고 또 교육청의 자세에 대한 저희가 비판의 성명을 냈었던 거거든요.
네. 네.
공감을 하지만 이렇게 급작스럽게 팔십 점으로 높여서 이런 게 아니라 전북도 형평성을 지키자.
음. 네, 네.
단계별로 만약에 폐지하면 그 로드맵을 따라가야지 갑작스럽게 없애고 자사고를 일반고로 바꾼다 이런 거는 좀 아니지 않느냐.
음.
그러면서 지금 모든 시민연대도 그렇고 학부모님들도 그렇고 교육청만 지금 굉장히 곤란해졌어요.
네. 네, 이런 와중에 우리 비대위에서는 후속 집회를 열고 있습니다. 현재도. 전북교육청에서 과연 이 많은 의견들을 수렴해서 어떤 대안을 내놓게 될까요?
사실상 이제 대안을 내놓기가 힘든 상황인 거고 팔십 점을 당장 칠십 점으로 되돌리는 그런 일은 별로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예상을 해보-, 해봤을 때 대신에 이제 이 점수가 실제로 팔십 점이 안 됐다.
네. 네, 네. 네.
나중에 그러면 이제 이 갈등은 또 이제 어마어마하게 커지겠죠. 학부모들 입장에서는 좀 더 약자고 교육청이 아무래도 여기선 더 강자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렇게 어, 목소리를 안 내면은 실질적으로 반영이 안 되는 거죠.
음. 네. 하, 진짜 어느 쪽에 좀 무게를 둬야 될지 알 수 없는 상황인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저희가 어느 쪽으로도 무게를 둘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떤 사회적 합의체를 두고 계속된 대화 속에서 해결을 해야 실마리가 그나마 조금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앞으로 또 나오는 소식이 있으면 전해주실 거죠?
네. 그리고 또 뭐 댓글이라든지 의견을 주시면은 저희가 또 그걸 또 받아들여서 또 조사해보고 그런 쪽으로 방향을 잡아서 또, 또 후속으로 또 취재를 하겠습니다.
네, 네.